안녕하십니까. 일월 칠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정치권에서 우리나라의 탄핵 주도 세력에 대한 비판이 공식적으로 제기됐습니다. 자유롭고 민주적인 한국에 대한 미국의 지속적인 노력을 보장하기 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런 직설적인 표현도 등장했습니다. 동맹국인 대한민국이 위험한 상황, 상황에 직면했으니 구해내야 한다. 아, 이런 목소리가 지금 본격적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반도 전문가들이 이재명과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 한국 민주주의를 종식시키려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이런 지적을 해오기는 했지만 미국 정치권에서 공개적으로 탄핵 반대 입장이 제기된 것은 처음입니다. 미국 조야는 물론이고 정치권에서조차 중국과 북한, 중국 북한과 연합한 세력이 남한을 점령하려는 데 대한 우려를 표시, 표시하고 있고, 그러한 사태를 막는 것이 미국의 이 국익에도 도움이 된다. 이런 점을 지적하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한반도 전문가인 고든, 고든창 변호사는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하는 군중들을 해산시키기 위해서 북한 요원을 데려오지 않을까, 이런 의혹까지 제기하고 있을 정도로 미국에서도 우리나라의 상황을 심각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을 또다시 미국의 도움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불편하기는 합니다만, 그렇지만 오는 이십일 취임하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영향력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한국계인 영김 공화당 하원 의원은 미국 의회 전문 매체, 전문 매체인 더힐에 기고한 글을 통해서 미국에서 한미동맹, 한미동맹은 초당적인 지지를 받고 있지만 한국의 대통령 탄핵을 주도한 세력들을 포함한 여러 세력들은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자 파트너십을 훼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을 제외한 민주당과 좌파 세력들, 그리고 이재명을 한미동맹을 저해하는 세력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실제로 탄핵 찬성 세력인 민노총과 통합진보당의 후손, 후손인 진보당, 이런 세력들은 오랜 기간 동안 한미연합훈련 중단, 미북간 평화협정 체결, 나아가 주한미군 철수, 이런, 이런 부분들을 주장해왔죠. 이재명의 민주당이 집권하게 된다면 종북 세력들이 전면, 전면으로 나서면서 대한민국은 급속도로 공산화될 것이다. 이런 우려가 폭주하고 있다는 점을 영김 의원이 지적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탄핵 찬성 세력이 집권하게 되면 친북, 친중, 친러 정책들이 실시되면서 한미동맹이 약화될 수 있으니 미국 정치권이나 행정부에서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경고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영김 의원은 특히 미국 언론에 대해서도 탄핵 찬성 집회에만 집중하고 탄핵 반대 집중은 주목하지 않는다, 않는다고 지적하면서 탄핵 정국에서 한미동맹에 대한 지지가 약화될 가능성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영김 의원은 언론 보도가 반윤석열 시위에 집중해왔지만 탄핵에 반대하는 한국인들도 매일 서울의 중심인 광화문으로 나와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고 있다. 안타깝게도 서방 미디어는 이런 이미지를 대부분 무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방 언론이나 우리 언론이나 비슷한 상황인 것 같은데 매주 토요일마다 지금 수백만 명의 인파가 광화문에 몰려나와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면서 윤석열 탄핵 반대, 이재명 구속을 외치는 장면을 접하게 되면 아마도 대한민국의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한민국 정도의 규모가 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비상계엄이 선포됐고 그 때문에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는데 정작 국민들 절반 가까이가 탄핵에 반대한다는 소식은 분명 해외에서도 뉴스가 되고도 남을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비상계엄이 선포됐다면 분명히 국민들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도자를 끌어내리려 하는 것이 정상일 것인데 정작 대한민국에서는 절반 가까이 되는 국민들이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치는 것을 보면 분명히 속사정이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영김 의원이 아마도 그런 측면을 지적했다고 지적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김 의원은 또 탄핵을 주도하는 정파가 한국전쟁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있다면서 이런 성급한 선언은 주한미군에도 위험을 초래할 것이다. 북중이 한반도에서 약 이만 구천 명의 주한미군 병력을 철수시키고 한미연합훈련의 영구적 중단을 요구하는 완벽한 논거를 제공한다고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급한 한국전쟁 종전선언은 결국은 북한과 중국에 도움이 될 뿐이다, 이런 주장인 것이죠. 그러면서 한국의 정치적 혼란과 반미 선전 증가는 중국과 북한 같은 적들에게는 한미동맹의 약점을 이용하도록 하는 청신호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영김 의원은 특히 북한의 핵미사일 폭주와 중국의 악의적인 영향력을 거론하면서 이런 위협을 억제하기 위한 한미동맹이라는 힘을 통한 평화를 역설하기도 했습니다. 영김 의원은 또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 원본에 윤 대통령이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해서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을 고립시켰고 너무 친일본적이다, 이렇게 명시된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지난달 오일이었죠. 민주당 주도로 보고된 첫 번째 탄핵소추안에는 가치 외교라는 미명하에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기이한 외교 정책을 고집했다. 아, 이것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로 지적되어 있었습니다. 이 일 차 탄핵안 문구는 비록 삭제되기는 했지만 미국 조야에서 비판이 쏟아졌고 또 이재명과 민주당의 실체를 미국에서 파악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은 최근까지 광복 이후 미군들에게 대해, 미군들에 대해서 점령군이다 이런 인식을 드러냈죠. 그런가 하면 자위대 군합발이 한반도를 더럽힐 수 없다 이런 말로 한미일 협력에도 부정적인 입장을 견지해 왔습니다. 영김 의원이 이 같은 상황을 파악하고 결국 탄핵 주도 세력은 좌파 종북 세력이라는 점을 미국 정부와 정치권에 각인시킨 것입니다. 영김 의원은 최근 한국 내 정치적 혼란에도 불구하고 한미 양국의 경제 안보 동맹은 더욱 공고해져야 한다. 지금은 한미 간 합동연습, 인적 교류, 정보기술 협력을 확대해야 할 시간이지 축소할 때가 아니다라는 말로 한국의 좌파 정부가 들어서면 안 된다는 점을 거듭 역설했습니다.
동아시아 전문가로 중국계 미국 변호사이자 유명 인플루언서인 고든 창, 고든 창 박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민주당이 집권한다면 김정은 정권의 조건에 따라서 남한을 북한에 합병하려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고든 창 박사는 최근 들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국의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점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이 실패한 직후에는 좌파 이재명은 자신이 대체하고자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를 성공하지 못했다. 체포영장은 방금 만료됐다. 이제 이재명은 윤석열을 보호하는 군중을 해산시키기 위해 북한 요원을 데려올까요? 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의 상황은 절박하다. 정당성 없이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한 민주당은 이미 국가를 일당제로 만들고 사회주의를 강요하고 중국이 한국 기업을 인수하도록 돕고 있다. 이재명은 유죄 판결을 받은 범죄자이며 그는 새로운 기소를 피하기 위해서 한국 민주주의 제도를 남용하고 있다. 이렇게 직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좌파의 권력 장악에 반대하는 남한 사람들은 미국이 민주주의 제도를 보존하려는 노력을 공개적으로 지, 지원해 줄 것을 미국에 요구하고 있다. 중국과 북한과 연합한 세력이 남한을 점령하는 것을 막는 것은 확실히 미국의 이익이다. 아, 이런 글을 올려서 트럼프 행동, 에, 트럼프 행정부에게 행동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고든 창 박사는 문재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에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문재인은 북한의 간첩일지도 모른다. 실제로 그렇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문재인을 간첩으로 간주해야 할 것이다. 문재인은 자유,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전복시키고 있다. 그는 위험하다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의 본성을 진작부터 꿰뚫고 있었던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아직까지 한국 상황에 대해서 별다른 입장을 밝힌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일론 머스크를 비롯한 트럼프 주변 인사들이 대한민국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아마도 트럼프가 취임 전후 한반도 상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언급을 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유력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